안녕하세요. 구교수티비의 구교수입니다. 여러분들 구글리함 오늘도 업그레이드 되실 준비 되셨나요? 네, 오늘은 지금 화면에서 보신 것처럼 구글 설문지를 가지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요즘에 핫한 생성 에이아이 많이 활용하고 계시죠? 그 생성 에이아이를 구글 설문지 내로 넣어서 저희가 퀴즈를 좀 더 손쉽게 낼 그러한 프로그램을 한번 작동시켜 볼 예정인데요. 평소에 퀴즈를 많이 만드신 분들은 좀 유용하지 않을까 싶은 툴이기도 합니다. 저도 한번 써보니까 정말 손쉽게 퀴즈를 만들어서 깜짝 놀랐고요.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퀴즈를 쉽게 만들어 보시고 또 많은 다양한 용도로 활용해 보실 것으로 기대되어집니다. 자, 준비되셨을까요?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제 저희가 어, 구글 설문지 내로 들어가서 퀴즈를 한번 만들어 볼 예정인데요. 일단 설문지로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에 점화키 누르신 다음에 Forms 보이시나요? Forms 또는 설문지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를 클릭하시면 구글 설문지 안으로 들어오게 되고요. 자, 비어있는 설문지를 하나 열었습니다. 여신 다음에 설정을 제가 퀴즈로 만들기를 일단 해놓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퀴즈로 만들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다시 질문으로 와서 저희가 부가 기능을 하나 설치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부가 기능 보이시나요? 여기, 여기에 부가 기능을 눌러서 클릭을 해서 실행을 시킬 겁니다. 그 전에 부가 기능 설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 점 세 개 눌러서 부가 기능 설치하기 버튼 보이시나요? 한번 클릭해 보실게요. 그러면 지금 구글 워크스페이스에서 보여지는 다양한 마켓플레이스 앱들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지피티라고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지피티와 관련된 앱들이 엄청 많이 보이는데요. 이 중에서 설문지와 관련된 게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두 가지 있는데 저는 써보니까 이게 훨씬 더 괜찮았고요. 이걸 한번 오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피티 Quiz Generator for Form 되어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네, 설치를 할 수 있고요. 계속 하시게 되면 네, 설치를 할 수 있습니다. 자, 클릭을 해주시고요. 자, 모든 걸 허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네, 설치가 되었다는 문구가 뜨게 되고요. 설치가 되면 이렇게 제거라는 글자가 보이실 거예요. X를 하셔서 닫으신 다음에 새로 고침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새로 고침하게 되면 실제로 이 확장 프로그램이 적용이 되어지고요. 자, 여기에서 위에 보시면 포즈 버튼 부가 기능 보이시나요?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 방금 전에 설치했던 지피티 Quiz Generator for Forms 있습니다. 클릭해 주시고요. 자, 여기서 Start 눌러보겠습니다.
자, 스타트 누르면 네, 이렇게 팝업창 같은 게 하나 뜨게 되고요. 지금 여기에 이 여기 안쪽에 저희가 글자를 넣을 겁니다. 글자를 넣을 건데 타이핑을 하진 않을 거고요. 주어진 어떤 텍스트, 글을 가져와서 여기에 붙여넣기 할까 싶습니다. 영어랑 한글 두 가지를 한번 해볼까 싶은데요. 제가 코리아 타임즈에 있는 산불 관련된 기사를 하나 복사를 해서 붙여넣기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복사를 했고요. 자, 그래서 여기 컨트롤 V 하시면 저희가 사용할 텍스트를 일단 넣었습니다. 자, 옆에 보시면 이 문항의 종류를 선택할 수 있는데 어, 저희가 선다형 multiple choice라 하죠. 그 다음에 checkbox, dropdown 형태가 있는데 가장 많이 쓰는 multiple choice를 해보겠습니다. 크게 제가 볼 때는 별 차이가 없어 보이고요. Multiple choice 하셔도 충분히 원하시는 결과를 얻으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을 잘 보셔야 되는데요. Question count라 해서 여기 보시면 몇 개의 문항으로 만들 것인가를 정할 수 있어요. 그럼 예를 들어서 제가 다섯 개를 만들고 싶다. 그럼 이렇게 숫자를 바꿀 수 있겠죠. 네 개를 만들고 싶다. 전체 문항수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는 어, 보기의 개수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게 사지선다인지 오지선다인지 옵션의 개수를 몇 개를 할 건지 정한다 보시면 됩니다. 제가 오지선다를 해보겠습니다. 되셨죠? 문항은 네 문항, 보기는 각 문항당 다섯 개씩, 그리고 정답은 하나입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기본적으로 세팅이 끝났고요. 밑에 보시면 실제로 구글 문서를 불러와서 로딩할 수 있는 것도 있는데 요거는 조금 뒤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되셨고 Generate Questions 누르시면은 간단하게 문항이 만들어집니다. 문항이 만들어졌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위에 가서 Result 보이시나요? 여기? 여기 가서 클릭을 해 보겠습니다. 자, 클릭하게 되면 지금 보신 것처럼 각 문항에 대해서 지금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네 개의 문항이 만들어졌고요. 보신 것처럼 보기가 다섯 개, 보기가 다섯 개인 문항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를 그대로 놓고 싶다 하실 때는 Add questions to form이라 해서 여기 보시면은 설문지에 문항을 삽입하는 게 있어요. 그대로 클릭하시면은 입력이 되어집니다. 되셨죠? 자, 문항이 입력이 되어졌고요. 입력이 되었다는 표시가 보이고 여기를 닫게 되시면 실제로 이렇게 네, 문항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걱정하신 게 어, 여기 주어진 텍스트 이거는 어떻게 하죠? 자, 여기를 복사해서 제가 한번 여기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여기는 넣는 방법이 여러 가지긴 한데 가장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보시면 여기 보시면은 저희가 오른쪽에 추가를 할 수 있는 게 있는데요. 제목 및 설명 추가를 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렇게 해서 예를 들어서 여기에 네, 텍스트를 이렇게 넣어주는 거죠. 넣어주면은 실제로 이렇게 텍스트를 본 상태에서 밑에 문항을 풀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미리 보기 해보겠습니다. 하게 되면 이렇게 보여지겠죠. 위에 글을 읽고 밑에 문항을 풀 수 있는 형태로 주어지기 때문에 이용이 가능하고요. 여기 있는 것은 지워도 괜찮겠죠. 그래서 제가 한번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돌아가서 여기를 제가 네, 지우개로 지워보겠습니다. 자, 되셨죠? 네. 인공지능 기반 문항 만들기.
이렇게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영어로 된 텍스트를 한번 만들어 봤고요. 자, 그 다음에 한글로 된 텍스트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한글로 된 텍스트 여기 제가 네이버에 있는 기사를 하나 가져왔는데 요거를 복사해서 한번 텍스트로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다시 자, 돌아와서 아까 전에 했던 기능을 다시 불러보겠습니다. 자, 스타트 누르시면 되고요. 그러면 텍스트가 아까 전에 주어진 게 있는데 이걸 지우시면 돼요. 지우신 다음에 컨트롤 브이 하시면 되고, 여기에 나머지 텍스트도 이렇게 제가 복사를 해서 복사를 해서 가져와 보겠습니다. 여기에 가져와서 네, 됐습니다. 이 내용을 가지고 이제 문항은 세 개를 만들어 보고요. 보기는 아까처럼 똑같이 다섯 개 해보겠습니다. 자, 똑같이 generate questions. 자, 문항을 만들어 볼게요. 문항을 만들면 실제로 문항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다시 한번 더 제가 다시, 아, 네, 새로 생성됐네요. 지우기 전에 이렇게 생성되었고요. 자, 보시면 약간 당황하실 수 있어요. 어? 이거 텍스트 자체는 원래 한글인데 지금 영어로 나왔잖아 하고 당황하실 수가 있는데요. 요거를 일단 복사를 해보겠습니다. 전체를 복사를 해서 저희가 조금 불편하긴 하지만 여기 보시면 딥플 번역기를 이용해서 한국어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컨트롤 브이 해주고요. 그러면은 한국어로 이렇게 번역이 또 되어집니다. 되셨죠? 그래서 요거를 복사를 그대로 하는 거죠. 네. 복사를 그대로 해서, 그대로 해서, 그대로 한 다음에 다시 여기 설문지로 돌아와서 요거를 다시 지워준 겁니다. 지워주고, 자, 저희가 한글로 된 텍스트를 주고 이제 한글로 지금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한글로 지금 이 문항과 보기가 들어가야 되겠죠? 이것도 똑같이 네, add questions to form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설문지 안에는 한글 형태로 지금 입력이 되어졌을 겁니다. 들어가서 한번 볼게요. 자, 한글로 들어간 거 보이시죠? 어, 그리고 텍스트가 필요하기 때문에 아까 전과 동일하게 여기 글자를 좀 복사해 놓을게요. 제가 복사해서 아까랑 동일하게 여기에 제목 및 설명 추가를 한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 주시는 거죠. 되셨을까요? 자, 앞부분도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컨트롤 C에서 저희가 네, 컨트롤 브이 해주면 조금 정공법은 아니긴 하지만 변형을 해서 문장을 풀 수 있도록 저희가 조치를 취했고요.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미리 보기를 해서 첫 번째 영어 지문, 그 다음에 영어 문제 풀기, 두 번째 네, 한글 지문, 한글 문항 풀기 되어 있고요. 조심하셔야 될 게 문항은 들어갔지만 각 문항마다 저희가 뭘 해야 되냐면 점수를 입력해야 됩니다. 점수. 몇 점짜리 문항인가. 그래서 점수를 체크해 주셔야 돼요. 답은 다 체크가 되어져 있고요. 그래서 점수를 이렇게 체크해 주시게 되면 문항별 점수가 합산되어져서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아주 간단하게 손쉽게 이렇게 문항을 만드실 수 있는 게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게 특징이고요. 자, 마지막으로 아까 전에 그 프로그램의 기능을 하나 더 설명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를 클릭해 보시면 아까 전에 여기 스타트 누르시면 되셨고요.
저희가 하지 않았던 게 어, 구글 문서 형태로 존재하는 파일에 있는 텍스트를 가져올 수 있는 기능을 한번 설명을 드리고 마무리할까 싶어요. 보시면 지금까지 여기 여백에 저희가 텍스트를 복사해서 붙여 넣었잖아요. 이번에는 실제로 문서를 불러와서 저희가 문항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폴더를 하나 선택해 주시고요. 저는 루트 폴더를 해볼게요. 그 다음에 루트 폴더에 있는 파일 중에 하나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자, 가져오고 나서 끝이 아니라 아래쪽 보시면 로드 텍스트라 보이시죠? 거기에 있는 파일에 있는 글을 가져오는 겁니다. 그래서 클릭해 주시면 네, 이렇게 글을 가져오게 되고요. 자, 문항을 개수를 좀 많이 만들어 볼까요? 제가 한번 여덟 개, 아, 열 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지선다. 자, 그러면 문항 만들기 해보겠습니다. 자, 문항을 만들어 줄 거고요. 조금 기다리게 되면 여기에 문항이 이제 보이게 될 겁니다. 자, 조금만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간이 좀 걸렸는데요. 보신 것처럼 네, 문항을 열 개를 만들었습니다. 방금 전에 그 텍스트에 있던 내용들을 그대로 가져왔고요. 당연히 여기서도 네, 설문지 안에 넣기 해주시면은 문항을 직접 네, 퀴즈로 만들 수 있는 형태로 변형이 되어집니다. 다 들어가고 나서는 여기가 아마도 똑같이 네, 완료가 되었다 표시가 되어지고요. 닫기 해보면 실제로 네, 아래쪽에 열 개의 문항이 자연스럽게 들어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신 것처럼 어, 여기 아까 설명드렸던 이 지피티 퀴즈 Generator for Forms는 상당히 유용한 툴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여러분께서 필요하시다면 한글 영어 형태로 다 가능하시다는 점, 그리고 클릭하셨을 때 보통 에이피아이 키를 입력하라고 나오는데 에이피아이 키가 필요 없이 바로 스타트를 눌러서 문항을 만드실 수 있다는 것, 이런 것들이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써보시기를 꼭 추천드리고요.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